문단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한테 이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다시 비문학적인 관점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문단은 보통 어떤 역할을 많이 해요? 요약하고 정리하는 역할을 많이 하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입장이 기역과 니은이라는 이런 입장이 있잖아. 그럼 보통 어떤 식으로 마지막에 요약 정리가 되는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글이 논설문이라고 한번 쳐보자. 뭔가 주장을 하고 어느 한쪽 입장을 대변하는 글이라고 한다면 기역을 니은보다 더 합당하다라고 하는 기역을 강조하는 주장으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커요. 그쵸? 근데 내가 이 글을 쓴 사람이 현대 체계 이론 미학의 거장, 예를 들면 아까 앤드루 로이드 웨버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뭘 강조할까? 기역 대신 니은을 강조할 거예요. 알겠어요? 그런데 설명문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정보 전달을 한다고 하다 보니까 어느 한쪽의 편을 드는 것보다는 어떻게 한다? 둘 다 공정하게 다시 한번 다뤄주는 이런 경우가 많거나 아니면은 이 둘이 너무 첨예하게 대립됐을 때 얘네들 사이에서 절충을 해주는 아예 새로운 디귿을 제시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설명문에서 기역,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지만 얘와 얘가 그냥 가장 많이 나오는 마지막 마무리 요약 정리하는 방법인데 얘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종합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는 절충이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단계에서 요약 정리를 할 때 특히 설명문은 요 패턴과 요 패턴이 가장 많이 나오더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마무리하는 패턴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마지막 문단을 읽어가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보도록 할게요. 체계 이론 미학의 기준을 끌어들일 때 레비로서의 뮤지컬은 예술로서의 예술의 한 범례로 꼽힐 수 있다. 오! 지금 체계 이론 미학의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얘도 예술인 거예요. 레비로서의 뮤지컬은 예술이야. 물론 근데 이러한 유형의 미학이 완전히 주류로 확립된 것은 아니다. 체계 이론 미학이 각광을 받고 있지만 그게 이 세상을 다 지배하진 않았다는 얘기예요. 전통적인 철학적 미학도 여전히 지지를 받는 예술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입장에 준거할 때 체계 이론 미학의 예술관은 예술을 명예롭게 하는 숭고한 가치지향성, 거기다가 줄그어 숭고한 가치지향성, 이건 내용이고요. 이걸 아예 포기하는 형식지상주의적 예술관으로 해석될 수 있다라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무리 줬습니다. 마지막 문단에 체계 이론 미학만 나왔나요? 혹은 전통 철학적 미학만 나왔나요? 아니에요. 두 가지 입장에서 어떤 애는 얘를 예술로 볼 수 있고 어떤 애는 이거 형식 지상주의적 그리고 한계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둘 다 언급을 해줬으니까 요게 마무리는 뭡니까? 종합이죠? 새로운 대안을 만약에 제시하면 뭘까요? 이건 절충이 되는데 이거는 종합적으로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해줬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